아, 나 6등 하고 있네. 아, 진짜. 그렇지! 후! 자, 잠깐만. 아, 뭐 이런 데 <laughs> 잘못 봤네요. 자, 좋습니다. 따라잡겠습니다, 제가. 자, 미친 임요한 마린 컨트롤로 따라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정도면 뭐 식은 죽. 아, 나 진짜 제발! 오, 4, 5, 4, 5, 4, 5, 4, 5, 4. 미친 듯한 순위 기록기. 네, 계속해서 저를 공격을 하고 있지만 저는 멘탈이 강하기 때문에 눈 하나 끄떡 안 합니다! 안 돼! 야, 이씨. 살려주세요! 여기 있구나. 아, 이 판 말아먹었네, 또. 이 판 국밥 됐습니다. 아, 나 진짜. 가자! 왕! 그렇지. 야, 왜 이런 이상한 데만 가? 잠깐만. 뭘 벌써야! 야, 이거 사기야, 이거. 뭘 벌써야, 지금! 오케이, 꼬린. 꼬린 아니야? 어디야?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씨. 안 돼!
가슴이 너무 아파.
<laughs> 안 돼. 자, 오신 분들 오른쪽에 추천과 질차 부탁드리겠습니다. 아프리카랑 같이 시청을 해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겠어요. 아프리카에다가 명장 혹은 명장TV를 검색하시면 제가 뜰 거예요. 잠깐만, 근데 이 효과음이 좀 많이 커서 이 정도로만 하고, 오케이. 됐어. 자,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야 이게? 몸에 좋은 남자 누구예요? <laughs> 명장 클래스 질이고요. 아, 몸에 좋은 남자 명장 맞장님? 오케이. 설정. 제대로 보여줄게, 내가 이제. 제대로 한번 보여드립니다. 몸에 좋은 남자 초대하기. 오케이, 됐죠? 자, 이번 맵은 아, 이런 맵 재밌다. 오랜만에 하니까. 자, 이번에는 조금 제일 어려운 거 없나? 제일 어려운 맵. 여러분들의 혼돈의 카오스로 이제 보내버릴 제일 어려운 맵이 타보 3칸짜리네. 극악 마르테유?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이거 한번 해볼까?
만두치킨님 어서오세요. 선택 제한 있지 않아요? 아, 내가 레벨이 허접하니까 고를 수 있는 게 없구나. 그럼 주라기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 3칸짜리. 원활한 주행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예, 개무시하는 게임입니다. 사용자 실력을 안 보고 개무시하는 게임. 자, 지금부터 한번 시청자 드로우 매치 카트라이더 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갑니다, 갑니다. 이번 안 봐줘요, 이번에. 이번에는 진짜 엑셀 밟아요. 여기 운전면허 시험장 아니야. 이제부터는 제대로 A코스, B코스, C코스 뚫어버립니다. 가자! 그렇지! 오, 이 새끼 뭐야? 아, 공명. 야, 씨. 그렇지! 오, 야. 그렇지! 다 따라가. 우! 우! 오, 야, 어디로 가야 돼? 아, 나 이거 처음이라서. 그렇지! 가자! 아, 야, 씨. 아, 길 진짜 맵을 왜 이따구로 만들었어, 이거. 아, 운영자 진짜, 아, 나 이거, 아이, 뭐야. 아, 깨부러기 전에. 아, 나 진짜. <laughs> 더럽게 못하네. 내가 아는 맵이 아니라서 그래요. 자, 야, 제발! <laughs> 여기 어디야? 자, 오케이. 현재 2등이에요. 현재 2등입니다. 그렇지. 이대로만 하면 돼, 이대로만. 그렇지. 좋다, 좋다, 좋다. 자, 어디까지 가냐. 박지 말고. 아, 제발! 발꼬락 내놔. 야, 나와. 나와! 씨! 그렇지. 좋아. 그렇지. 길막 실패. 후! 야, 어디 가는 거야? 그렇지. 의도된 거. 아, 제발! 제발! 씨. 잠깐만, 침착하게. Retire 할 수 없다. 남자의 자존심이 걸린 거야! 그렇지! 아이, 좋아! 아, 안 돼! 야, 제대로 맞히네요. 야. 아, 나 진짜 이 맵 처음이야. 씨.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하자. 자, 마지막까지 화이팅! 아, 왜 8등이야, 이게 또! 야, 씨. 안 돼. 마이크가 막 가고 있습니다. 안 돼! 침착하자, 침착해. 자, 할 수 있어요. 자, 지금 아직 7등이에요. 아, 나 제발, 씨. 아이씨! 아이고, 이제 차를 치고 가면 어떡해요, 아이씨! 그렇지. 수고. 네, 7등은 안 한다. 오케이. 그렇죠? 적절합니다. 그렇지. 좋아. 야, 잠깐만. 안 돼! 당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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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황. 아, 제발! 아, 안 돼!
총 맞은 것처럼 정말 가슴이 너무 아파.
안 돼!
이렇게 아픈데 이렇게 아픈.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 이제 감 잡았어. 알았어. 네, 예, 감 잡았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한 것도 있고, 이제 스피드전 어떻게 하는지 감 잡았어요. 이제 아이템전 하겠습니다. 감은 잡았는데, 이제 또 아이템전 할게요. 오케이, 자, 취소. 아이템전 어떻게 하지? 방 다시 파야 되죠? <laughs> 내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운전 실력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저랑 같이 하기 누르시면 돼요. 예, 친구 등록. 자, 이거 아이템, 아, 개인전이구나. 그러면은, 스피드가 아니라, 아이템전, 아이템 개인전. 가장 빠름? 이게 뭐야? 보통으로 하자. 아, 됐습니다. 초대됐어요. 자, 제가 만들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케이. 자, 만들었습니다. 같이 하기로 들어오세요. 명장행님, 우리 동혁이 이름 한 번만 불러주세요. 아, 네, 동혁군, 네. 동혁아, 그래, 밥 잘 먹고, 감기 조심하고, 메리 크리스마스. 자, 들어오세요, 여러분들. 동혁아, 담배 피우지 말고 말이야, 공부 열심히 해. 자, 들어오실 분 들어오시고, 자, 다 됐나요? 메신저에 같이 하기 누르시면 됩니다. 메신저에서 같이 하기. 다 됐어요? 아, 뭘 또 정비를 해. 얼마나 또 좋은 거 갖고 오려고, <laughs> 씨. 뭐야, 어? 몇 시까지 방송하세요? 한 2시 반 정도? 1부는 카트라이더, 2부는 피파 온라인 3, 3부는 마운트 앤 블레이드, 신작 게임이죠. 소트 모드 들어가. 그 다음에 이제 4부가 거장 온라인. 이렇게 오늘 방송 준비되어 있습니다. MRC 시간 이분 누군지 몰라. 정비하다 나가세요. 정비 그대로 정비하러 가세요. 자, 됐나요 다? 참여 못하신 분 없죠? 그럼 맞겠습니다. 이제 채팅 없으시니까. 오케이? 아무도 말이 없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 된 걸로 알고, 자, 채팅 안 한 분 잘못이죠. 자, 그럼 지금부터 시청자 드럼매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이 제대로 된 명장의 진가가 나오겠죠, 여러분들. 피파도 그렇고 카트라이더도 그렇고 한두 판 정도는 그냥 재물이에요. 예, 맛배기로 해준 겁니다. 여러분들 롯데마트 가도 재물 한번 먹잖아. 고등어든 뭐 불고기든 한번 먹고 제대로 먹는 겁니다. 아셨죠? 자, 가자! 잠깐만. <laughs> 방장이 바뀌었네요. 자, 저 방장님, 저 방장님, 저 명장인데 방장 한 번만 주세요. 명장에게 방장 좀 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후! 가자. 공룡을 데려오시면 어떡해요? 아, 오른쪽 뭐야? 공룡 데려오시면 어떡해? 가자. 가자! 오, 아이템, 아, 나 내 아이템, 씨. <laughs> 아, 잠깐만. <laughs> 아이템전을 하든, 스피드전 하든. 아, 제발! 제발, 씨. 아, 아이씨. 1차선으로 그거 빠져야 되는데, 그걸 왜, 김여사야, 뭐야. 그래서 절대 지지 않겠어. 아, 누가 여기다 뿡뿡이 해놨어. <laughs> 제발. 엿먹어라. 그렇지. 아, 제발, 제발, 제발. 야, 맞추지 마! 안 돼, 씨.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끌어당겼어요. 끌어당겼습니다. 끌어당겼어. 그렇지. 좋아요. 그렇지. 자, 현재 5등. 네, 뒤에서 1등입니다. 뒤에서 2등. 그렇죠. 아, 제발. <laughs> 클래스 오지고요. 그렇죠. 자, 두 번째 바퀴. 그렇죠. 이거 뭐지, 이거는? 이건 뭐예요, 이건? 아, 무슨 아이템이야? 아, 무슨, 아이씨. <laughs> 아, 무슨 그건가 보다. 그 뭐야. 그니까 뭐 장애물 같은 건가 보다. 그렇지. 좋아. 야, 한 명 걸리기나 봐, 해봐. 아, 날려버렸어, 그냥. <laughs> 맞춰야 되는데. 가자! 그렇죠. 아, 토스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여기까지 좋다. 야, 여기까지 좋아요. 아, 여기서 또 하나! 실패. 아, 제발! 아, 제발. 이거 어디야? 아, 5등, 순식간에 5등. 상당히 안타깝습니다. 예, 안타까운 손가락이에요. 지금 안타까운 손가락. 어디야? 아, 가려가지고 안 보였어. 제발, 나와! 그렇지. 아, 먹어야 되는데, 씨. 그렇지, 좋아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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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야, 상당히 빠릅니다. 아, 잠깐만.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왜 나만 맞출라 해, 씨. 왜 나만 맞출라 해? 여러분들 개인전이에요. 이거 팀전 아니고 개인전입니다. 잘못 알고 오신 것 같은데. 개인전이에요, 개인전. 개인전! 개인전, 개인전. 가자, 가자, 가자. 그래, 이제. 그렇지. 그렇지! 왕! 야, 야, 제발. 아, 나, 씨.
아, 다음 판 채팅하기 더 쉬워요? 하, 잠깐만. 오케이, 타임, 타임, 타임. 아, 제가 좀 간과한 게 있었네요. 예, 이거는 레이싱은 어떻게 보면 팀 경기죠? 예, 팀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제가, 지금 <laughs> 말이 안 나오네. 오케이, 알았어. 자, 팀전으로 못 바꾸나? 아, 해상도가 나오구나. 아, 그럼 넓혀야겠네. 확인. 아, 그래. 방세로 파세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습니다. 자꾸, 이거 이 게임 이상하다. 아니면 게임, 아, 내가 방 팠는데 자꾸 내가 쫓겨나게 돼. <laughs> 얻어맞고 쫓겨나고, 얻어맞고 쫓겨나고. 자, 아이템전 팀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방을 팠는데 자꾸 쫓겨나는 이상한 현상이야. 이상한 게임이야. 방 파놓고 쫓겨나고. 유아인 성대모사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아, 네, 진짜 방 파놓고 쫓겨나는 게. <laughs> 여러분들 맷돌의 손잡이 알아요? 맷돌의 손잡이를 어이라고 그래요, 어이. 맷돌을 뭘 가려고 집어넣고 맷돌을 돌리는데 손잡이가 빠졌네? 이런 상황을 어이가 없다 그래요. 황당하잖아. 아무것도 아닌 손잡이 때문에 해야 될 일을 못하니까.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가자. 자, 빨리 들어오세요. 이제 어이 있을 겁니다. 맷돌의 손잡이 제가 갖고 있거든요. 이제부터는 네, 진정한 기어까지 이제 잘 휘둘릴 수 있는 그런 플레이 나올 겁니다. 자, 같이 하기 누르시면 돼요. 같이 하기. 제대로 해보자 한번. 잠깐만. 아, 나도 한번 곧 마이룸 가서, 아, 대기실에서 나가게 됩니다. 이거 어떻게 바꾸지? 차 바꾸는 거 어떻게 돼요? 차 바꾸는 거. 방 나간 거야 설마? 방 나간 거예요 나 방금? 네, 아이템. 아, 이게 좀 안 좋은가 봐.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이영표 별거 다 나오네. 아, 진짜 글자가 쓰지 못하는 뭔 말이에요 그게? 네, 아이템.
이번에 한번 반전 한번 해보죠. 시청자분들 다 영카하고, 원래 사실 하는 사람이 영카인데 <laughs> 시청자 여러분들 다 영카하고, 저 곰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래도 지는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러면 다시 방 파야 되나? 멀티플레이. 아, 방 다시 파야 되구나. 아이템 팀전. 방 만들기. 롤짱 어서오세요. 아, 네, 피파입니다. 피파도 방송하고 세상의 모든 게임을 방송해요. 뭐야, 이거. 시청자 들어와 매치. 레이싱. 아이템 레이싱 편. 아, 딜레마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시청자와 함께하는 명장의 게임 방송 시청자 들어와 매치 레이싱 편, 바로 카트라이더 아이템 좀 되겠습니다. 자, 레디 하시고요, 다들. 자, 빨리 오세요. 자, 빨리 오십시오. 자, 시작합니다, 이제. 자, 준비됐죠, 이제? 아, 모바일 한 분 오셨네. 어서오세요, 모바일. 네, 바일씨 어서오세요. 자, 됐죠, 이제? 갑니다. 갑니다. 자, 웬만하면은 우리 시청자분들 들어오게끔 할게요. 이분들 아닌 것 같고. 왜 자꾸 일로 올라해? 채팅창을 얼렸습니다. <laughs> 아니, 잠깐만. <laughs> 채팅창 왜 갑자기 얼리세요? 딜레마님. <laughs> 갑자기 이 냉동, 급속 냉동하시네. 여기 냉동실이 아니에요. 예, 냉동창고 아니니까 얼리지 말아주세요. 깜짝 놀랐네. 힘내라 라고 반말하네요. 알겠습니다. 자, 오신 분들 오른쪽에 추천과 질찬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신 분들 오른쪽 밑에, 그 오른쪽 위에 추천과 질찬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다음 판 15분이 시청 중이신데 추천수가 7개. 여러분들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된 건가요? 그러면은 이렇게 제거할 분 제거하고, 오케이. 자, 시청자분들 다 들어온 것 같아요. 시작하겠습니다. 5, 4, 3, 2, 1 갑니다. 레디, 레디! 아, 팀 인원수, 팀원수. <laughs> 맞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거 3대2 안 되나요? 아, 이거 뭐 좀 다, 이게 이렇게 해야 재밌지. 두 명이 좀 한번 쓸만은 해가지고 쓸려도 살게 해줘야지. 자, 들어오세요, 한 명. 뭐야, 메신저. 저 못 들어왔어요. 들어왔네. 토성이 들어왔고.
이게 이기면 하주게요. 내일까지만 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잘 보내요. 네, 알겠습니다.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예. 자, 빨리. 한 명이 안 들어온다. 잠깐만요. 아야야야, 시청자 문제가 아니라 난 지금 아무나 한 명 들어오면 시작하려고 하고 있는데. 아, 방장 뺏는 아이템이 있나 보다. 그죠? 됐다, 들어왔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이씨. <laughs> 빨간색이 나랑 토성이랑, 아, 왜 토성이랑 같은 팀이야, 왜. <laughs> 토성 잘해보자. 아, 추천 감사합니다. 그렇죠. 아, 개고수 들어왔습니다. 이러면 맞을 것 같아요. 예. 저도 이제 좋은 차 하나, 상대편도 이제 좋은 차 하나. 영카 다들 들고 오셨네. 내 차가 털어. 자, 레디. 아, 레디를 안 하네요. 왜 레디를, 와, 저거 뭐야. 아니, 왜 이렇게 레디를 안 해. 자, <laughs> 한 분의 소중함. 이렇게 소중함. 아, 오케이, 다 됐다, 됐다. 레디, 레디. 오케이, 레디. 시작합니다. 가자. 떼떼떼떼떼떼. 갑니다, 갑니다. 자, 자. 가자! 아이씨! <laughs> 브금 틀다가. 자, 괜찮아. 이거 아이템전이야, 아이템전. 뭐야. 내 잘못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맞죠, 여기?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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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뭐야, 여기? 좀 이상해. 아, 화살표대로 갔는데. 아, 나, 씨. <laughs> 잠깐만. <laughs> 아, 나 왜 손가락 이러냐. 뭐냐, 이거는? 아, 잠궈 놓는 거. 이거 뭐야, 이거. 아, 오케이! 콘도데카우스! 뭐야, 이거! 게임! 아, 왜 여기다 방지턱을 놔둬, 씨. <laughs> 뭔 망치가 지나가다가. 그렇지! 부스터! 가자! 그렇지! 끝까지 가는 거야! 이 집까지 가자! 퇴근하는 그 마음으로. 잠가버려. 아, 맵이 이상해! 맵이! 맵이, 씨. 그렇지. 아, 야, 괜히 잡았다. 괜히 잡았어. 아, 잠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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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이거 가까이 가서 잠궈야 되는 거예요? 아이씨, 더 못하고 있어, 진짜. <laughs> 이게 뭐야, 리어카지, 이게 뭐야, 이게. 아, 6등하고 있네. 자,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털릴 줄이야. 아, 이런 맵이구나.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아, 뭔지 알겠다, 이제. 뒤졌어, 이제. 연습 카트 안 봐준다. 안 봐드려요, 이제.
그렇지. 아, 이거 장국이 쓰면은 아이템을 못 쓰구나. 이해했어, 이제. 이해했어. 게임 이해 완료. 오케이. 그렇지. 자, 잠궈버려! 그렇지. 그렇지! 후! 아이씨. 아, 잘못했어! 자. 아, 5등에 꼴등만 아니면 돼. 나 혼자만 이게 다른 길 갔었구나. 야, 운전 클래스 봐라. 아, 음주운전 나오겠다, 이러다. 그렇지! 수고! 오케이, 좋아. 오케이, 아이템 잠가버리고요. 야, 이거 진짜 연습 카트 아니고 그냥 이렇게가 진짜 쪘는데? 와, 야, 이거 그냥 부스터 쓰는데도 지금 엄청납니다. 야, 이거 괜히 이게 스피드전, 아, 생각하다가 가자! 아, 아이씨! 나오세요, 좀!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아이, 뭐야, 이게. 아, 나 또, 명장이 또. 잠깐만, retire는 아니야. 우, 씨. 아, 나 쪽팔리네, 진짜. 아, 좀 나쁘끄럽네요. 죄송합니다. 예, 제대로 된 눈정화 실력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안타깝습니다. 아, 씨. 본방에 한 명 더 계신 것 같은데, 누구시지? 인터넷으로 보시나봐요. 이번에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Ready, ready, ready! 뒤졌어, 이제. 이제 안 봐줍니다. 야, 토성아, 레디. 자, 제대로 한번 패기 품고 견문색 패기 두르고 갑니다, 이제. 뒤졌어, 이제. 아, 진짜 내 키보드 부서질 정도로 내가 진짜 집중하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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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아, 왜 한 번 못 쓰는 거야? <laughs> 이거 공룡 웃기다, 이거. 그렇지. 이거 아이템전이라서 이게 변수가 많아요. 그렇죠. 후! 아, 야, 야. 그렇지! 그렇지! 자, 수고. 그렇지. 오, 막았어. 오, 야, 뭐야, 이거. 그렇죠! 헤드샷! 오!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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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아, 좋다. 출발 좋아. 6등 출발 좋아. <laughs> 6등이 좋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야, 야. 아, 여기다가 해가지고. 그렇지. 야, 좋다. 야, 지금 좋다. 그렇지. 다 아이템 봉인! 좋아. 지금 좋아요. 아, 나씨. <laughs> 아이템 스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나 자꾸 아이템 드셔. 아, 나 씨. 아니, 아이템 있으나 마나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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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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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괜찮아. 나는 리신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보이지 않아도 다 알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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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적절한 타이밍에 아이템까지 썼고! 야, 미친. 자, 5등. 그렇지! 그렇지! 영카 꺼져라! <laughs> 영카 따위. 가자! 그렇지. 야, 부스터의 위력이. 아, 뭐야, 왜 이렇게 영카랑 차이가 안 나, 격차가. 갭이 많이 나야 되는데? 아, 오케이. 아, 이게 뭐, 뒤에 사람 이게 부딪힐 수 있는 그런 건가 보다. 빨빨빨빨빨빨. 괜찮아. 침착하게만 하면 돼. 침착하게만. 그렇죠. 그렇죠. 자, 자, 자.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좋다. 그렇지. 그렇지. 자, 먹였어요.